네, 대표님이 원래 이렇게 공무원으로 시작을 하셨다가 이렇게 큰 또 기업의 대표님까지 되셨는데 어떻게 그 공무원 하시다가 이렇게 대표까지 하시게 됐는지 그 전환점이 궁금합니다.
남들이 궁금해하는 그 창업 스토리 중에 사실 가장 이제 야, 공무원 그것도 뭐 일, 이 년 한 것도 아니고 어?
아.
십 년 넘게 하다가 어떻게 나와서 어떻게 일을 할 생각했노?
음, 음.
그 많은 알앤디에 도전하고 실패하면서도 또 도전하고 해온 제 어떤 그 성격, 도전의식 뭐 이런 걸 보시면은 아, 이 사람은 공무원 하면 안 되겠구나, 뭐 여러분들이 직감했을 겁니다.
음, 음. 네.
서울 가는데 야, 꼭 뭐 경부고속도로 가야 되나? 다른 길 없어? 다른 방법 없어?
음.
새로운 방향을 모색하고 접근하고 막 하면은 사실 제가 근무하던 그 당시에는 어, 업무적으로 굉장히 트러블이 많이 생겼습니다.
아.
안 해본 모험, 야, 그거 하다가 이런 이런 문제 생겨서 뭐야, 감사받으면 뭐 어떡할 건데?
음. 음.
그러니까 제가 일하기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?
그러니까요.
그래서 사실 이제, 에, 퇴직금 받았는 거 들고, 어, 부도난 회사에 중고장비 사서 육십 평짜리 창고 임대해서 거기서 사실 이제, 에, 시작을 했는데요.
오.